자, 한다. 잘 봐. 보통은 우리가 좌표를 잡을 때는 어떻게 잡냐면요. 한쪽을 무조건 원점으로 잡을 건데 어디를 원점을 잡냐면 보통 여기를 잡아 그냥. 책에다 그려. 얘를 X축, 아 얘를 Y축, 얘를 X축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좌표를 한번 잡아보자. 자, 그럼 어떻게 하냐면 그냥 뭐 간단해. 얘는 당연히 원점으로 내가 잡았으니까 얘는 0,0이고, 그 다음에 얘들아, 너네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라. 이거 어떤 규칙을 찾기가 되게 힘들지.
네.
아무거나 잡어. 뭐 A, B 이렇게. 되니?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잡기가 편해. 우리 지난번에 C라고 해서 그냥 C, 0 잡았죠? 그럼 너네 애초에 이제 여기를 길이를 뭘로 잡은 거야, 그러면?
네. C.
C야. 근데 얘는 무슨 사변이냐면 평사잖아. 그럼 여기 길이도 C야.
네. S.
이렇게.
예.
마주보는 길이 같으니까. 아, 그럼 이 점의 좌표는 X좌표가 A에서 C만큼 더 갔으니까 아, A 플러스 C. 그 다음에 Y좌표는 같은 선상이니까 똑같이 B.
B.
오케이. 그래서 너네 그냥 넣기만 하면 돼. 이것도 굳이 안 할게요. 이것도 많이 하다 보면 돼. 알겠죠?